말 실수 한 번만에 마인크래프트 켠왕을 하게 된 히베. 장장 4시간 만에 드래곤을 잡게 된다. 이제 겉날개 미션만 남은 상황. 하지만 실수 한 번에 모든 아이템을 잃고 마는데.
나 다 때려치고 싶은데? 나 때려쳐도 돼? 이게 말이 돼? 이게 맞아? 맞다고 생각해? 이게 말이 돼? 아, 이거 치트 있었어. Wow, fantastic. 진짜 대박이에요. 정말 unbelievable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나한테 왜 그럼? 좀비구나. 우리 지금 그 이동을 나무로 하니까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. 행복해. 행복해, 행복해. 또 죽을 것 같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. <laughs> 엔더 진주 쓰지 마. 그냥 걸어서 가.
A few moments later.
이렇게 가면 됩니다. 네. 에? 어차피.
A few moments later.
네. 뭐 두 마리 있는데. 미친. 애 같은 거. 꺼져라. 치즈. 자, 치즈.